누가 항상 보고 배우느냐? 여기서 저랑 같이 함께하는 구독자님들이 지금 보고 배, 배우고 저랑 함께하는 제자들, 그리고 그런 친구들을 보고 배웁니다. 저희 제자들은 어 제가 운동만 시키는 게 아니라 당연히 금융 공부를 시키기 때문에 투자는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 그래서 어 저의 가치관을 받은 친구들은 이미 부자의 반열에 올라왔어요. 어, 부자의 반열에 올라왔어요. 너무 간단하잖아, 그쵸? 이거를 통장에 넣으면 안 되는 거야. 그거에 대해서 설명도 했고요. 통장에 넣으면 왜 안 되는지에 대한 설명도 했고 어, 했습니다. 저는 어제 어, 저희 와이프가 갑자기 뜬금없이 어, 요즘 금리가 많이 낮은 것 같은데 어, 대출을 받아서 지금 이 비정상적인 시장에 대처하는 거 어때? 라고 물어봤을 때 하나는 어, 대출 받는 거는 안 좋다라고 생각했고, 또 하나는 아, 그러면 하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는 게. 왜냐면은 내가 어, 이걸 해서 올라가거나 뭐 했을 때 이득이 빠른가 아니면 이걸 내가 버틸 수 있는 게 빠른가라는 거를 해봤습니다. 해보니까 어, 아직 조금 더 이거를 자세히 궁금해서 봐야 할 것 같아요. 이 비, 비정상적인 시장에. 아, 그리고 예전에 제가 매그니피센트 칠이라는 책을 읽고 거기서도 또 다른 기업을 발견하게 했어요. 어, 책이 나를 부자로 만드는 거는 바로 이런 아웃소싱을 여러분들과 제가 배워야 되는 겁니다. 어, 저는 끊임없이 계속 저에게 책찍질을 할 거고요. 그러면서 저는 끊임없이 발전을 할 겁니다. 어, 그리고 어, 많은 친구들과 제자들을 받을 거고요. 어, 저의 목표는